이 꼬맹이? 아, 사회 시체 때문에 견학 중인.
그리고 그 두 사람이 파출소에도 갔다면 그때 기록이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.
아, 그렇겠다. 그럼 이 깨진 패드만 좀 빌려가겠습니다. 그리고 사장님 짐은요?
네. 그러고 보니까 지난주에 이상한 전화가 왔어요. 20년 전에 이 가게에서 마작을 떴던 게 의사랑 조교수랑 변호사랑 범죄심리학자였냐고 묻더라고요.
뭐야? 연쇄 살인범으로 보이는 사람의 단서를 찾았다고?
예. 20년 전에 장우신 씨랑 마작 게임방에서 싸움을 하고 파출소에 온 기록이 남아있습니다. 네, 주소랑 직업은 없고요. 그 사람 이름은 김선철.
뭐라? 김선철이라고?
강도 살인범 그 김선철이요?
김선철이라면 감옥에 있다가 15년형이 끝나서 며칠 전에 출소했다고 들은 것 같은데.
그럼 15년 동안 연쇄살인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도...
형무소에 들어가 있어서 아무 짓도 할 수 없었다는 건가?
예, 그런 모양입니다.
좋아. 그럼 지금 즉시 그 자를 찾아내서 내 앞으로 데려오도록 한다.
근데 신형사가 기합이 잔뜩 들어가 있네.
여자라도 생긴 건가?
예, 그런 소문이 있기는 하죠.
방심하지 말라고 전하게. 드라마나 영화에 자주 나오질 않나. 애인이나 아내랑 중요한 약속을 하고 난 다음에는 꼭 피의자한테 당해서 목숨을 잃는 형사 얘기고.
하지만 그거야 다 지어낸 얘기 아닙니까?
윤 형사도 그랬다네. 다음 달에 결혼을 앞두고 아내가 될 여자를 위해서 조금이라도 공적을 올리려고 급히 서두른 탓에 피의자의 차에 치였던 거야.
오 형사님, 안 하시고 뭐 하세요?
아, 가!
근데 나도 나이를 먹는 건데 이 흉터 말이야. 범인이랑 사우나에서 만났던 남자를 봤을 때나 오늘 네 번째 피해자가 있던 현장에 갔을 때만 해도 욱신거리고 있던 이 흉터가 시간이 지나고 난 지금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것처럼 통증이 다 사라졌다네. 어쩌면 내 역사가 끝났다고 하늘이 나한테 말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지.
어쩐지 신형사가 하는 일치고 진도가 빠르다 했어. 전 코난 덕후이잖아.
아, 그게.
이러면 온천 얘기는 없었던 걸로 해야겠네.
예.
뭐 어때요? 그냥 같이 온천에 가는.
절대 안 돼.
아, 아.
아, 무적이다, 무적이다, 무적이다.
네. 네? 김성철.
이를 찾았다는 이미 동네는 있으니까 정철 씨 아버님 정영태 씨를
목소리를 확인해보기 위해서죠. 정영태 씨를 모실 때 범인의 목소리를 들었으니까.
맞아. 그럼 가자.
가서 정영태 씨를 모시고 와.
예, 알겠습니다.
근데요, 생각보다 시시하게 잡혔다.
아, 원래 그냥 이렇게,
그 연쇄살인범이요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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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경찰 아저씨들이 범인 잡는 줄 알았는데 엄청 살다 다 꾸며줘요.
영화나 드라마나 보지. 실제로는 이렇게 시시하게 끝나.
무슨 고민 있어? 장우신 씨 등에 새겨졌던 Z라는 알파벳 문자가 계속 와요. 아까 살해당한 피해자 3명의 몸에는 Z 성분으로 E, S, W란 알파벳이 있었어. 마지막에 N이 돼야만 되네.
쉽게 생각해. 주변에 있는 대로 아무거나 써보지. 동서남북이라면 ESWN이 아니고 EWN.
아니요. 마작이라면 동, 남, 서, 북이니까 E, S, W 순서가 맞아요. 근데 왜 마지막에 Z죠? 왜냐면 범인이 시신을 옆으로 쓰러뜨리려고 했을 거야. Z를 옆으로 하면 N이 되니까.
으아, 으아.
그럼 왜 시신을 쓰러뜨리지 않고 그냥 두지? 이상하잖아.
아, 그건 그래요. 그냥 아닌데 장우신 씨가 키워놓으신 컴퓨터 자판기, 마우스에 컨트롤 K랑
아이,
컨트롤 C를 하면 복사라는 뜻은 알겠는데 마우스 줄은 왜 잡고 있었던 거지?
아이, 아,
마우스가 뭐야? 컴퓨터를 조작할 때 쓰는 타원형으로 생긴 자판 있지? 거기에서 나온 줄이 쥐꼬리랑 비슷하게 생겨서 마우스라고 부르는 거야.
터져, 라인.
아, 그렇다면 쥐꼬리를 잡고 있었다고 했으니까 그 사람은 고양이겠구나.
자, 여러분들, 이상 모자가 있죠.
뭐야, 아름이답게 한국말도 하네.
예.
그때까지 웃을 필요는 없잖아.
고양이? 그런 거였어. 연쇄살인은 이미 끝났어. 15년 전에.